칠 번입니다. Bats. 박쥐는 regularly 보통 find their prey 먹잇감을 찾아 making sound 소리 음파를 보내요. 삐용삐용삐용삐용삐용 보내요. 그리고 listen for the echo 단어 시험 echo 메아리를 들어요. 메아리. 그리고 특이한 거 echo에 es 붙어요. Echo, echo 메아리를 들어요. 그리고 that 메아리가 reflect off of insect, reflect off 반사되는 메아리를 들어요. 메아리 메아리를. 그런데 어떤 moth는 말이야. moth는 이거야. 나방. However, 그러나 어떤 나방들은 have found a good way, 방법을 찾았다. To avoid bat. 어머! 나는 박쥐를 피할 수 있다구. 나방이 한술 더 떠요. They have special ear. 귀가 되게 특별해. That 이 귀가 allow them 우리 나방스가 hear 듣게 만들어. 뭐를요? 오! 아니, 박쥐가 메아리를 들으려고 소리 음파를 보내지. 그 음파를 들을 수 있는 귀는 누가 갖고 있어? 나방이. And then 그리고 웃기는 건 뭔 줄 알아? They fly in such a way. 그 방향으로 가요. 어떤 방향? Bat가 쉽게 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돌아. 그래서 그쪽으로 향해 그쪽으로 향해 가. Bat가 못 따라올 아주 좁은 장소로 들어가. 최근까지도 과학자들은 믿었다. 이 나방이 advantage인 줄 알았죠. 이게 뭐다? 이게 이득인 줄 알았어. 그럼 moth가 더 장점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연구는 보여준다. That 더하기 완문을. One type of 이 중에 한 종류의 bat는 이거래요. 이거래요.
Overcome his
Instead of using 사용하는 것 대신에 normal call 소리를 사용하는 것 대신에 when hunting 뭐 할 때? 사냥할 때 그냥 normal한 소리 대신에 whisper 속삭여. 내 목소리 못 듣게. 야, bat도 대단해. 소리를 안 들리게 속삭여. 이러한 strategy 전략을 사용해서 이 박쥐들은 또 한술 더 써서 catch the moth 쉽게 나방을 잡죠. 그런데 이 나방은 어떤 나방이야? 다른 박쥐들은 못해. 왜? 걔네들은 normal call이야. 일반적인 소리를 내. 근데 어떤 종은 몇 마리들은 속삭여. 그래서 나방을 잘 잡아. <gasps> Researcher, 연구원들은 깜놀, amaze 했어요. 뭘 때문에? 이러한 발견으로 인해 놀랐다.
계속 연구원
왜요? Predator, 포식자들은 거의 evolve 안 하거든. 거의 뭘 하지 않아?
진화.
진화하지 않거든요. 뭐를요? 아, 이점, 장점을 진화시키지 않거든요. 누구보다. 아, 그러니까 뭐야? 맨 처음에 누가 건 거야? Bat가 싸움 건 거야. 얘가 했더니 moth, 나방이 자기의 소리를 진화시켰죠. 하지만 이 먹잇감 때문에 다시 bat가 소리를 whisper, 속삭이는 이러한 진화는 거의 일어나지 않거든. 되게 독특한 진화인 거야.
역시 모기야.
거의 안 해요. 어, 먹잇감 때문에 자기가 먹잇감의 한 수 위로 가려고 그렇게 진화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얘 안 잡아먹어? 아니요. 이 장점, 이 누가 가진 장점? 나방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았다 이거고요. 단어 시험이에요. 엣지가 장점이에요.
지.
이 장점이 뭐야? 이 나방이 가진 장점을 극복할 방법을 찾았다. 어떻게 하면 돼? 소리를 쟤네가 못 듣게 조용히 하는 거야. 조용히 보내는 거예요. Imposter phenomenon, imposter 현상은 condition, 상황이야. 어떤 상황이야? That is often experienced, 경험이 돼. 누가 경험해? Celebrity, 누구야? 유, 명, 인사들이 경험하는 그러한 상태를 우리가 imposter 현상이라고 해요.
유명인사.
And other people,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야. Who suddenly, 갑자기 successful, 유명해지거나 유명 어, 성공한 사람들. 갑자기 대박난 사람들이 imposter phenomenon을 겪어요. 이거 뭔데요? It occur, imposter phenomenon. 이 현상은 발생합니다. When, 뭐 할 때? People, 사람들이 unable to, 못해요. Accept, 받아들이지 못해 이 사실을. 무슨 사실? They are responsible for. 내가 이 성공에 대한 뭘 져야 돼요?
책임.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을 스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요. Instead, 그 대신 초점했어? 음. They feel like, 이런 느낌을 가져. There was some sort of mistake. 어, sort는 종류야. 어? 어떤 종류의 실수가 있는 거 아니야? 아, 실수인 거 아니야? 에이, 그냥 내가 운이 좋아서 그렇지 라고 생각을 해요. 아, 내 성공은 내 덕분이다. 내 책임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아. 아유, 뭔 실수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운이 좋았어. 내가 운 좋아서 성공했다고 생각해. 그 결과 deep difference, 아주 깊은 차이가 형성이 돼요. 어디 사이에? 이런 사람들의 땡땡 사이에 엄청난 차이점이 만들어져요.
잘 가렵나.
때문에 they are unaware of, aware of, 알기 때문에 뭐를요? 이 차이를 알기 때문에 they begin to feel, 느껴요. As though 무슨 뜻이야? As if랑 똑같은 뜻이야.
모모에도 모모인 것처럼.
마치 뭐뭐처럼 처럼이라고 느끼죠. They are dishonest. Honest의 반대는 뭐야? 정직하지 못한.
안
내가 정직하지 못하구나 라고 생각해. 그리고 have somehow 어떻게든 어떻게든 somehow fooled. 여기서 이거 무슨 뜻이죠?
속이다.
속이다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요, 속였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Admiring them. Admire 뭐라 그랬죠?
존경.
존경하게 사람들을 속이게 만든 거예요. 어. 하지만 깊은 차이는 develop 생겨납니다. 이 사람들의 땡땡에. 걔네들이 이 차이를 알기 때문에 그들은 마치 이렇게 느껴. 어, 내가 뭔가 정직하지 못했구나. 내가 다른 사람을 속여서 나를 이렇게 존경하는구나, 우러러보는구나 라고 생각해요. 이러한 상황은 lead to serious problem, 문제를 일으키죠. People suffering from the imposter phenomenon 느끼는 사람들은 feel constant, 뭐였어? 끈, 임, 없는 지속적인 무슨감, 불안감을 느껴.
지속적인 불안감.
About 뭐 때문에? 내가 나중에 reveal, 드러날까봐.
Reveal. 드러나다.
뭐라고? Fake! 가짜로 드러날까봐. 그리고 stop trying, 더 이상 이걸 멈춥니다. 더 성공하려는 걸 멈춰요. 나 운빨 때문에 잘 된 거야. 난 사실은 가짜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더 성공을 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겁쟁이네, 겁쟁이.
그러면 어, 큰 차이가 생겨요. 뭐 사이에? 이 사람들의 성공과 자기의 책임, goal과 success, emotion, 그리고 어떻게 이것을 present them. 어, 이 성공이 어떻게 그들에게 왔는지, self image 자신에 대한 이미지와 자기가 바라봐지는 방식, intention 뭐예요?
의도.
의도, 그리고 어떻게 의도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이 되는지 사이의 차이. 그럼 뭔 차이야 이게? 얘네들이 알아. 나는 dishonest, 솔직하지 못하구나. 내가 다른 사람들을 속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것은 사람들에게 심각한 problem을 느끼기도 하죠. Success와 responsibility?
떨어뜨리면 안 돼.
아니요. Goal과 success요? 목표와 성공? 그 차이 아니에요. 감정? 감정의 차이예요? 아니에요. 스스로에 대한 이미지와 자기가 보여지는 방식, 본인의 의도와 그 의도가 어떻게 전달되는지. 뭐가 가장 정확하겠냐?
사 번.
사 번이죠. 자기네 대한 이미지. 그 다음에 자신이 어떻게 봄을 view 당하는지 그 방식에 대해서. 자신의 이미지를 되게 dishonest로 보는 거야. Self image를 그렇게 봐질 필요가 없거든요. 다른 사람 그렇게 보지 않아요. 하지만 얘는 계속 걱정하는 거야. 남들이 뭐 하면 어떡해, 남들이 뭐 하면 어떡해 이런 식으로.
자기 사람이 없는
네, 맞아요. Lobster, 롭스터는요.
맛있겠다.
Now considered to be extremely delicious. 되게 맛있어. And one of the most expensive food. 가장 비싼 음식 중 하나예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았어. 과거에는. 뭐예요? Prior to, 이전에, 이십 세기 이전에 메인 같은 도시에서는요. There were so many lobster in the sea. 바다에 so many, 너무 롭스터가 많아서 that 더하기 완문했다. They wash up on shore. Shore까지 쓸어 올렸어요. Shore이 어디예요?
해.
해안가까지 휩쓸려 올라왔어요. In large pile, 아주 무더기로 올라왔어요. 롭스터가 풍년이었어요.
이야.
Because they were so easy to collect, 모으기도 쉬워요. 그래서 they were viewed as food for the poorer member. 그래서 누구만 가져갔어? 가난한 사람만 먹었습니다. However, 그러나 everything changed. 모든 게 바뀌어버렸다. Introduction, 여기서는 소개보다 뭐라고 해야 돼요? 도입 덕분에. 뭐의 도입? Refrigerated, 냉장고가 된, 냉장시설이 있는 냉장시설의 transportation이 뭐죠?
산업 혁명.
교통수단. 한마디로 요즘에 트럭처럼 트럭 뒤에 냉장고 싣고 다니잖아. 어머, 쿠팡에서 어떻게 그렇게 꽝꽝 얼려와? 냉장고 있는 그런 차량이 도입된 이후에 모든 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this allow, 가능해. 메인이란 도시가 ship, 배송해요. Shipping, 배송. 롭스터를 배송해. 어디에?
전 세계로.
세계 전역에. 그래서 people who had never eaten lobster before, 전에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had 피피한 사람도 fell in love with it. 사랑에 빠졌다. 오래 지나지 않아 대부분의 거대 도시들은요, 랍스터 레스토랑이 생겼고요. Where 거기서 이제 값이 확 올라가니까 rich diner, dine이 식사하다야. 부자 식사객들은 came, 왔어요. To eat the famous seafood. 이 유명한 seafood를 먹으러 와. 그 인기 among the upper class, 무슨 계층?
상계.
상류층에 있는 그 인기는 롭스터를요, 아주 비싼 음식으로 만들었어요. That it is today. 오늘날처럼. 그래서 정답은 B 갔다가 A 갔다가 C 오셔야죠.
B A C.
B, A, C, Buck.
Same.
싹
Before long을 어떻게 해석해요?
오래 지나지 않아. 조만간. 조만간.
조만간.
Black widow라는 이것은 거미 이름이에요.
마블.
Distinctive 단어 시험이에요.
구별되는.
다소. 그러니까 distinctive, 독특한이라고 해야 돼요. 구분되는, 한마디로 뭐야? 눈에 띄는, 꽤 독특해.
눈에 띄네.
뭐가? 외형이 되게 독특하다? 그럼 이 다음 문장에 뭐가 나와요? 이 거미 설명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Black widow란 거미는요, 되게 위험한 거미예요. It's most common in the southern state. 남부 지방에서 나와요. But it can be found, 발견은 throughout the country. 미국 전역에서 발견돼요.
It got its name, Black Widow. Widow는요, 우리말로 나쁜 옛날 말로는 과부라고 하죠.
미망인.
남편 죽은 여자, 미망인이에요. 이 미망인의 이름은요, female 암컷이 has been known 알려져 있다.
이도그
죽인대요. Male 수컷을 죽인대요. After mating 짝짓기 한 후에 암컷이 수컷을 죽여. 그럼 뭐야? 남편이 없잖아? 그래서 이름이 과부예요. As a result, becomes a widow. 뭐가 돼요? 과부가 되는 거예요. In detail, 자세하게 설명하면 it has a skinny round body. 뭐야? 정답은 삼 번이죠. 왜요? 이 다음부터 skinny body, 몸에 대한 설명 들어갑니다.
라운드 바요.
Shiny round body, 몸은 둥글둥글. Size and shape of a pea. 어머, pea면 더 작게 해야 돼. Pea가 무슨 콩이냐면 완두콩 크기야. 요만해. And it's marked on its underbelly. 배 밑에, 배 아랫부분에는요, 빨간 점 아니면 노란 점이 찍혀 있어요.
이야.
If 만약 human 인간이 bitten 물렸다면요. 이 spider만으로 콩알만한 거에 물렸어.
조그만한 거예요. 말도 안 돼.
<gasps> 그런데 이 독이 cause severe 심각한 통증과 illness 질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
알도 만두.
Wow, 봐봐. Black Widow bite 얘한테 물렸더니 have occasionally 가끔 때때로 result in death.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그럴 수가.
역시
그러나 그거는 흔하다, 흔치 않다. 흔치는 않지만 죽는 사람이 있어요.
그 조그만한 걸로 사람들한테 번 밟으면
<laughs> 그래요.
살인 진드기, 살인 진드기.
십일 번 연결하고 끝납니다. During times of economic crisis, 이거 뭐야?
위기.
경제 위기 때 company around the world 전 세계 회사들은 face serious difficulty 어려운 difficulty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경기 고난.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effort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디의 노력 지역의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many 많은 사람들은 forced 강요받아서 make tough decision. Tough는 여기서 뭘로 가야 돼요? 힘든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 결정은 뭔데요? Such as cutting employee. 아이고, 직원 해고. 그러나 독일은 better position 조금 더 나은 뭐야? 여기서 입장으로 가셔야 돼요. 단어 시험 입장. 다른 데보단 조금 더 나은 입장입니다. Consider the example. 예를 들어 볼게요. German company, 독일 회사고요.
경제.
That have been able to avoid laying off. Lay off 단어 시험입니다. 해고.
이거 동사로 외울 거예요.
두 개 들어갔네 거는 일 차 세계대전.
해고하다. Lay off. 맞아. 그래서 lay off 해고하는 걸 avoid 피할 수 있었어요. 누굴 시켜? Full-time employee. 어, 고용된 이걸 뭐라 하지? 알바 말고 그걸 뭐야? 정직원. 이거 정직원이에요. 정직원을 고용, 아, 잠깐만요. 정직원을 해고할 상황을 피할 수 있었대. During 언제? Economic recession. Recession 단어 시험 불경기 전에 한번 봤었어요. 자, 경제 불경기 때도 정직원을 해고하는 걸 피할 수 있었어. 독일 회사가. 왜? 걔네들은 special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 시스템은 allow 가능케 한다. Employee 직원들이 work more hour 더 오랜 시간을 일해요. 언제? During busy time. 아, 바쁠 때 더 일해. 그리고 fewer 조금 일해. 뭐 할 때? Things are slow. 잘 장사가 안 될 때는 너 오늘 한 시간만 일하고 집에 가. 바쁠 때는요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야.
하지만 내가 한가할 때는 어, 오늘은 두 시간만 하고 가. 약간 flexible 했어요. Even when the production 생산 라인이 stop할 때도 company 이 회사는 provide employee 직원들에게 트레이닝을 해줘. 그래서 걔네들이 work on different project 다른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이러한 현명한 정책 때문에 company는요 layoff 아까 했었죠? 해고를 막을 수 있었고요. German jobless rate job이 없는 율 무슨 율? 실업률은 증가하지 않았다.
Unemployment 아닐까요?
Unemployment rate랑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선 jobless라고 조금 쉽게 말해봤어요. Because of their 뭐 덕분에요? 아, German company는 are able to 땡땡 their employee during recession.
Flexible.
불경기에도 우리 직원들을 뭐 할 수 있었다? Keep할 수 있었죠. 되는 건 B밖에 없죠. 그럼 뭐예요? 유연한 일하는 환경. 단어 시험 있어요. Dismiss 간과하다. 간과하다. Dismiss 간과하다. 내가 뭔가를 놓치는 거죠. Profit은 뭐예요? 이윤 또는 이득이죠. Dismiss 간과하다. 십이 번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요. 시간이 좀 남았어요. Most of us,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most는 뒤에 거 보는 거예요. 우리는 have experienced a painful ice cream headache. 아이스크림 먹고 머리 되게 아픈 거 해봤잖아. 설레임 쭉 빨아먹다가 머리 으아 해봤죠. At some point in our life, 우리 살면서 한 번은 했잖아요. 어느 순간에 한 번 했잖아. At some point. It happens. 머리가 되게 아파요. After we eat cold food. 차가운 거 먹고 아이스크림 콘이나 밀쉐 먹고요. 밀크쉐이크.
It only lasts a short time. 잠깐만 지속돼. But 그런데 그 기분은 되게 unpleasant 단어 시험 불쾌한. 되게 좀, 어, 좀 되게, 되게 불쾌해. 아이스크림 먹고 머리 띵한 거 굉장히 unpleasant 불쾌합니다. These headache, 이 두통은요, are caused by something cold. Something cold 너무 쉬운 거 아니냐? Something 형용사. 약간 중학교 스타일이네요, 이거는요. 뭔가 차가운 것 때문이야. 이 차가운 게 touching the roof of your mouth. 입에 있는 뭐? 천장이란 뜻이죠. 입천장에 닿아요. On a hot day. 아, 뜨거운 날 차가운 게 입천장을 댔을 때 이러한 headache가 나와. 왜? 입천장에 있는 nerve 누구야? 신경들이야. 내 몸에 있는 이 입천장에 있는 신경세포가 overreact, 과잉 반응하다 단어 시험입니다. 과잉 반응하다를 지금 복수 현재형으로 썼거든요. 왜요? 주어는 nerves예요. 신경들이에요. 그래서 overreact 동사도 멀쩡해요. 어, s 붙이면 안 되죠. 이 차가운 것에 과잉 반응하는 거야. And try to warm up your brain. 네 뇌를 따뜻하게 해주려고 머리가 아픈 거였어. 그러면 되게 추운 날 밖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이게 좀 적단 얘기겠지? 왜? 여름에 입천장에 차가운 게 갑자기 나오면 그 신경이 과잉 반응해서 머리를 따뜻하게 하려고 뇌에다가 자꾸 뭘 공급하니까 머리가 아픈 거거든. 그래서 this 이것은 makes 만들어 blood vessel 자꾸 혈액을 공급하니까 blood vessel 혈관이 뭐해요?
이게 사 번이네.
dilate 단어 시험 팽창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which 이 which가 뭘 받아?
전체.
문장 전체. 그럼 단수야, 복수야? 단수야. 그럼 뭐 붙여? S 붙이래규. 그리고 바로 이 혈관이 확장되는 이것이 너에게 두통을 주는 거야. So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잘 봐요. The best way to avoid ice cream headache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keep 막아. 차가운 게 from ing 닿는 걸 막아. 입천장에 안 닿고 아이스크림 먹기, 혀로만 먹기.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